군데군데 부서져 있고 낡아서 앉을 수조차 없었던 병원의 쉼터가 컬러벤치로 바뀌어 환자와 가족들에게 희망의 불꽃을 심어주고, 삼백 년 된 느티나무가 덩그라니 놓여있던 쉼터에는 원예, 스트레칭을 위한 힐링의 공간으로 재탄생되고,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이는 모두 지난 칠월 십사일부터 십칠일까지 펼쳐진 칠십이 시간 도시생생 프로젝트를 통해 우리 한화와 서울시 그리고 시민들이 직접 자투리 공간을 바꾸어낸 결과물인데요. 그룹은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서울시와 손잡고 시설이나 문화가 부족하거나 도심 속 버려진 채로 있는 공간들을 찾아 칠십이 시간 동안 특색 있고 활력이 넘치는 공간으로 바꾸는 작업을 시작했죠. 올해에도 시립병원 주변과 보호수 주변, 그리고 신영동 등 낡은 마을 쉼터 공간 총 여덟 곳이 시민참여팀의 구슬땀으로 재탄생됐습니다. 와, 이렇게 또 멋진 공간으로 바뀔 수 있다니 정말 보람된 작업이네요. 이처럼 그룹은 지난 삼 년간 시민들과 함께 약 삼십 곳의 장소를 지역과 주민의 필요에 조화될 수 있는 문화와 휴식의 공간으로 새로운 옷을 입혔는데요. 지난 이십육일에는 칠십이 시간 동안 열정을 쏟아부어 자투리 공간에 불꽃 아이디어를 담아낸 시민들에게 상장과 상금을 수여하는 칠십이 시간 도시생생 프로젝트 시상식도 개최돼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으로의 아름다운 작업들도 기대가 되네요.